야, 감성돔. 야, 이쁘긴 한데. 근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잡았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사진을 찍어야 되나? 예, 크지도 않으니까. 아, 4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좋아. 성공했어. 45. 오자마자 두 마리 잡으셨어. 이야, 볼락이. 오케이. 네, 저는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여수. 네, 여수에 있는 우리 군내리에요, 군내리. 야, 오늘 한번 은별호를 타고 감성돔, 네, 감성돔 찌낚시를 갈 건데, 자, 저기 있구나. 야, 일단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아, 감성돔, 오늘 감성돔 잡으러 찌낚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출항입니다, 출항. 출항, 얼마나 가실런가? 야, 오늘 얼마나 가요? 20분? 아, 막 그래도 꽤 가네요. 금보도? 네. 아, 이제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여기는 은별호죠, 은별호. 예, 은별호 타고 감성돔 낚시를 할 겁니다. 아, 매번 두 종류만 하다가 이거 하니까 좀 어색한데, 예, 일단은 장비 소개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건 해장피싱에서 제가 아침에 찌낚싯대를 사왔죠. 오우씨. 예, 사왔어요. 야, 시마노. 예, 시마노 어드밴스드 1.75 530이다. 530. 5m 30이란 뜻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쪽 배만, 한쪽 면만 이렇게 쓰고 있어요. 예, 여기서 이제 선장님이 밑밥도 쳐주시고 이렇게 하신답니다. 아우, 좋네. 야, 선장님 밑밥 쳐주신 거 보이시죠? 야, 선비가 12만원인데 괜찮아요. 밑밥도 다 포함되어 있고 선장님이 제대로 밑밥도 잘 쳐주시고 하시니까. 야, 그리고 일단은 라인은 3호를, 예, 준비를 해왔습니다. 야, 이게 제 소품 창고인데, 여기서 일단은 반원구슬을 넣으셔야 돼요. 반원구슬. 예, 요렇게 생긴 게 반원구슬이에요. 난 채비 하고 있는데, 오, 꽤 커 보인다. 우와, 이야, 오, 힘쓰는데 많이. 오, 감성돔이다. 이야, 그 작지만 감성돔 하나. 야, 오자마자 오시네. 야, 이제 아까 그 도래에다가 목줄을 감으셔야 됩니다. 목줄은 2호를 준비했어요. 2호. 오, 좋다. CR. 이야, 오자마자 두 마리 잡으셨어. 채비도 안 끝났는데 나는. 야, 좋다, 야. <laughs> 우와, 감성돔. 오, 좋아. 크릴을 상태 좋은 거를 잡아서 여기 꼬리서부터 이렇게. 야, 일단 다 했어. 이거 어차피 멀리는 안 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일단 한번 그냥 던지는 것도 아니에요. 내리는 거죠, 내리는 거. 일단 한번 내려볼게요. 야, 찌가 지금 저렇게 스면은 된 거예요, 스면. 들어갔다, 들어갔다. 잡았어. 일단 첫 번째 고기가 뭐가 올라와요. 이야, 뭔가 잡혔다. 이야, 이건 뭐야? 아, 볼락이야. 야, 첫 번째 고기가 감성돔일 줄 알았더니, 야, 볼락이 나왔는데, 아, 씨알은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제대로 걸렸어, 아버지가. 야, 볼락이 나쁘지 않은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야, 이렇게 준비가 돼서 또 던집니다. 예, 이렇게 던져요. 그냥 앞에다 넣으시면 돼요. 넣으시면 점점 내려가면서 찌가 서죠. 예, 섭니다. 서요. 섰어요. 섰어. 아, 예, 섰어요. 예, 이렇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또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아, 올라온다. 올라와. 아, 그렇게 크지 않다. 야, 씨, 뭐야 또. 야, 또, 야, 쏨뱅이가 또 올라왔습니다. 다양하게 올라옵니다. 다양하게. 예, 크지도 않으니까. 저 입질 왔어. 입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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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감성돔 같아, 지금 보니까. 왔어. 챕니다. 오, 올라오죠? 나도 크다. 얘는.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감성돔 같아. 좋습니다. 왜 쏨뱅이만 나오냐? 야, 그래도 씨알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여기는 여수. 여수에는 우리 은별을 타고 감성돔 낚시를 하러 왔는데, 아직까지는 저한테는 감성돔이 나오지가 않고 잡어만 두 마리. 또 왔어. 일단 채볼게. 야, 올라오지? 아씨, 또 잡아갔다. 야, 잡아갔대요, 잡아. 저건 뭐야? 야, 다양하게 나온다, 다양하게 나와. 야, 일단 용치도, 용치. 야, 용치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뭐가 나올지 몰라요, 지금. 감성돔 빼곤 다 나온 것 같아요. 볼락, 쏨뱅이, 용치. 야, 이제 감성돔 나올 텐데, 감성돔. 아, 고기가 달려 있었네. 야, 뭔가 일단 올라옵니다. 아, 계속 다양하게 나오긴 하는데 바늘 빼기 힘들어 죽겠네, 진짜 이거. 그래서 크진 않더라도 감성돔이에요. 지금 보이시죠? 감성돔. 이야, 좋습니다. 어우. 야, 이게 두 종류 낚시보다는 체력 소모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또 잡았어. 오, 크다. 감성돔 저렇게 커. 오. 이야, 그 사이에 많이도 잡아놨다. 야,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잡았대.
어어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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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왔어. 오씨, 크다. 오씨, 뭐야? 엄청 큰데? 오씨, 뭐야, 뭐가 이렇게. 저 뜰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필요 없어, 뜰채. 오씨, 뭐야. 오. 아직 감성돔 아닌가? 시꺼먼데? 뭐가 시꺼매, 이렇게. 야, 씨, 힘들어. 감성돔인데? 오, 우와, 와, 좋아, 성공했어. 이야, 어떻게, 좀 더 오라고? 오케이. 야, 성공했어. <laughs> 성공했어. 야, 난 이 정도면 충분해. 야, 진짜. 야, 제대로 잡았다. 이야, 감성돔. 이야, 처음으로 잡아, 처음으로. 우, 이거 어떻게 사진을 찍어야 되나? 이야. 에? 야. 바늘? 5번. 우와, 잠깐. 영상 한번 찍어줄게. 영상. <laughs> 여기서?
저 배우고 있어, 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감성돔. 이야, 5자. 5자가 아니고 5번이에요, 5번, 5번. 야, 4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좋아요. 어디다가, 여기다 집어넣어. 풍덩. 오우, 좋아. 야, 오늘 회 먹을 수 있겠다. 야, 큰 거 잡았어요, 큰 거. 예. 새우를 다시 한번 껴볼게요. 이게 새우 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보니까. 새우를 이쁘게 끼셔야지 좋아요. 요렇게. 힘써? 더 올리고. 돌돔이다. 이야. 우와, 돌돔. 이야, 작긴 하지만 돌돔이야. 야, 이거 올려봐봐. 이야, 돌돔.
오,
저, 봐봐. 이야, 돌돔.
돌돔이다.
이야, 돌돔이지, 이거.
예.
이야, 그래 좋다. 이 돌돔 최고급 어종이잖아. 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밥을. 아, 뭐가 잡혔네. 야, 뭐가 올라옵니다. 아, 용치. 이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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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이야, 감성돔. 야, 우리 카페 회원이죠. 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잡았다. 올라온다. 이야, 이거 감성돔 같다. 야, 일단 올라오죠. 어우, 좋아요. 아, 씨.
아, 뭐야. 통통한 저기 용치 놀래기인데? <laughs> 야, 용치 놀래기. 야, 이쁘긴 한데 이걸 잡으려고 온 게 아니었는데. 아, 물고기가 있었네? 아, 용치가 있었어. 야, 용치 오늘 많이 본다 진짜. 야, 옥수수를 껴, 옥수수. 뭐 옥수수를 얼마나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옥수수는 한 3개 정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드디어. 아, 왜 가벼워? 야, 옥수수라서 안 물 줄 알았는데. 야, 옥수수. 야, 또 잡았어. 용치 놀래기. 옥수수도 문다. 미치겠네. 이야, 45. 이야, 엄청나다. 저기 또 왜 저래? 이야. 야, 끝날 때까지 용치만 나온다. 마무리할게, 마무리. 네, 오늘은 여수에 있는 우리 은별호죠, 은별호. 예, 감성돔을 잡으러 왔는데, 야, 보시죠? 예, 용치랑 많이 싸웠어요. 그래도 감성돔 잡긴 했는데, 자, 일단 다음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